인형극장 시작합니다.
다시 해봐, 다시. 기다리세요. 아.
응, 응, 응.
<laughs> 아, 힘들어.
크롱, 크롱, 기다려라, 크롱.
아.
우리, 우리 기다려라.
아.
엄마 이것 좀 봐봐.
아, 힘들어.
엄마 이것 좀 봐봐.
음.
어, 어. 샀어.
대단한데?
인형극장을 시작.
시작해주세요.
크롱 머리 아프다.
아, 쓰러졌다.
다시 만드는 거예요. 다시 시작해볼게요. 근데 옆집 해리가 큰일 났다고 나가서 큰일 났다고 하고 싶대요. 큰일이야, 큰일!
큰일이야, 큰일.
호비가 아프다고! 큰일!